주실 거죠? 네. 네, 오늘 이십삼 과 벤자민 프랭클린의 십삼 개 덕목을 페깅 시스템으로 암기시켜 드릴 텐데요. 여러분, 어떤 사실을 암기하려고 할 때 잘 되지 않지요. 네, 그럴 때 연상을 해서 기억을 하면 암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오늘 페깅 시스템이라는 기억법을 소개해 드릴 텐데, 이 페깅 시스템은 말 그대로 꼬리말 잇기 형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열세 가지 덕목이기 때문에 일부터 십삼까지 쭉 숫자를 나열해 놓고 거기다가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문장화해서 기억을 하면 기억이 쉽습니다. 자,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일, 일 등.
일, 일 등.
왜 일이 일 등이냐고 묻지 마세요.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꼬리말 잇기, 낱말 잇기. 네, 그냥 일 등 연결해 놓았을 뿐입니다. 이 이슬, 삼 삼팔선, 사 사자, 오 오리, 육 육교, 칠 칠판, 팔 팔, 구 구름, 십 십자가, 십일 젓가락, 십이 십이, 십삼 삼삼.
이 이슬, 삼 삼팔선, 사 사자, 오 오리, 육 육교, 칠 칠판, 팔 팔, 구 구름, 십 십자가, 십일 젓가락, 십이 십이, 십삼 삼삼.
이렇게 연상했습니다. 왜 십일이 젓가락입니까? 예, 나란히 두 개가 있으니까 모양이 젓가락 모양이죠. 뭐 철길이라도 뭐 무방합니다. 예, 이렇게 연상을 해서 기억하기 좋게 꼬릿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거기다 하나 더 또 연결고리를 연결하면 기억이 됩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의 십삼 개 덕목을 이 축에다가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일 등, 일 등 하려면 절제하라. 시작. 일, 일 등, 일 등 하려면 절제하라. 다시 한번요. 일, 일 등, 일 등 하려면 절제하라. 시작. 일, 일 등, 일 등 하려면 절제하라. 이 이슬, 이슬처럼 침묵하라. 시작. 이 이슬, 이슬처럼 침묵하라. 이슬 하면 어떤 것이 생각나나요? 전 두 가지가 생각납니다. 한 가지는 물의 응집력. 이게 생명의 비, 신비로움이에요. 우리가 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구성되어 있는데 물이 응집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다니는 거예요. 물이 응집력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터미네이터처럼 분산되겠죠. 그죠? 그런데 우리가 몸을 구성하고 있는 것은 물의 응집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은 좀 더 확대하면 자연이잖아요. 자연은 말이 없다, 침묵한다. 이런 의미로 연관지어서 어, 연결을 해보았습니다. 이 이슬, 이슬처럼 침묵하라. 시작. 이 이슬, 이슬처럼 침묵하라. 삼, 삼팔선, 삼팔선은 정돈되어 있다. 시작. 삼, 삼팔선, 삼팔선은 정돈되어 있다. 삼팔선 하면 뭐가 생각나요? 저는 네모반이 생각이 나요. 물론 철조망도 생각이 나지만 아주 정리정돈이 정갈하게 되어 있고요. 내무반에 가면 각이 딱 세워져 가지고 네, 사물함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뭐 네, 사물함이 옷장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옛날에는 각을 세워서 딱 정리를 했거든요. 삼, 삼팔선, 삼팔선은 정돈되어 있다. 시작. 삼, 삼팔선, 삼팔선은 정돈되어 있다. 사, 사자, 사자처럼 결단, 결단하라. 시작. 사, 사자, 사자처럼 결단하라. 많은 그 얼룩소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마리를 딱 겨냥해서 어, 사자가 먹잇감을 구한다고 합니다. 네. 많은 무리의 얼룩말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만 딱 네, 찍어서 추격해가지고 결국 먹잇감을 삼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서 올인하는 것입니다. 집중하는 것입니다. 사자처럼 결단하는 것입니다. 오, 오리, 오리약은 검약이다. 시작. 오, 오리, 오리약은 검약이다. 거기다 약자를 붙였어요. 오리. 검약은 뭘까요? 불필요한 곳에 돈을 쓰지 않는 경지. 네. 검약하는 거 아시겠죠? 오리, 오리약은 검약이다. 육, 육교, 육교에 있는 상인들은 근면하다. 시작. 육, 육교, 육교에 있는 상인들은 근면하다. 옛날 얘기긴 합니다만 옛날에는 육교가 있었어요. 네. 대전역 앞에 육교가 있었거든요. 그 양쪽에 좌판을 펴놓고 상인들이 콩나물도 팔고 여러 가지 액세서리도 팔고 그랬어요. 네. 그 좌판 다 정리해봐야 십만 원이나 될까. 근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상인들은 그 좌판을 지키면서 아주 치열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육교에 있는 상인들은 근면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네, 유성장날이 사 일장 구 일장인데 가끔 갑니다. 왜냐하면 그대들이 치열하게 사는 모습을 보면서 실은 동기부여를 받아요. 네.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할 때, 내가 어렵다고 생각할 때 어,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을 찾아가서 위로해주고 봉사해주면 힘을 얻습니다. 봉사는 결국 어, 내 삶의 동기부여가 된다는 것입니다. 육교에 있는 상인들은 근면합니다. 칠. 칠판에 있는 정보들을 성실히 이행하라. 시작. 칠. 칠판에 있는 정보들을 성실히 이행하라. 팔. 팔찌를 차지 않으려면 정의로워라. 시작. 팔. 팔찌를 차지 않으려면 정의로워라. 돈이 좀 있다고 거드름 피우고 막 주도적으로 뭐 어, 우격다짐으로 어, 좌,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그런 몰시, 몰상식한 사람들이 왕왕 있습니다. 모임을 하다 보면 그 사람의 결격사유는 무엇입니까? 정의롭지 못한 거예요. 도덕적으로 네, 무장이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탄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예. 돈이 있을수록, 힘이 있을수록 더 고개를 숙이고 겸손해야 되는데 네, 몰지각하게 행동을 하면 안 되겠죠? 네.
팔찌를 차지 않으려면 정의로워야 됩니다. 요즘은 투명해야 됩니다. 도덕적으로 무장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네. 건실해야 됩니다. 봉사정신이 있어야 됩니다. 사회에 에, 기여하겠다는 이런 어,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기업을 운영해야 됩니다. 네. 구, 구름처럼 중용을 지켜라. 시작. 구, 구름, 구름처럼 중용을 지켜라.
중용을 지켜라.
저는 최진석 교수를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중용 사상을 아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중용하면 뭐 어떤 생각이 나나요? 한쪽에 치우쳤다. 흑백 논리에 빠져지, 빠져있지 않고 그 회색 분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회색 분자라고 하는 것은 중용주의자들을 폄하하는 발언입니다. 회색주의자, 회색주의자가 나쁜가요? 흑과 백에 치우치지 않았다는 것이 나쁜 것 아닙니다. 중용을 지킨다는 것은 아주 그 분별력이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 컨트롤을 잘하고 있다는 것이죠. 최진석 교수는 흑과 백을 얘기를 하지 않고 삶과 죽음의 경계에 있다. 이게 중용사상이다. 중용사상은 곧 깨어있는 삶의 모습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걸 보고 아, 역시 철학자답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구, 구름처럼 중용을 지켜라. 시작. 구, 구름처럼 중용을 지켜라.
구. 구름처럼 중용을 지켜라.
십, 십자가처럼 청결하라. 시작. 십, 십자가처럼 청결해야 합니다.
십. 십자가처럼 청결하라.
청결해야 됩니다. 네. 생활 공간도 청결해야 되고요. 네. 금전거래도 청결해야 되고요. 관계도 청결해야 됩니다. 법정스님의 무소유란 말이 있는데, 네. 소유하려고 하면 안 돼요. 너무 집착하려고 하면 안 돼요. 지저분해 보여요. 사람조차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 왕왕 있는데 사람을 어떻게 소유하려고 하십니까? 물론 네, 근자열 원자래라는 말을 저는 좋아합니다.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근자열 원자래. 시작.
근자열 원자래.
근자열 원자래. 가까울 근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면 원자래, 멀리 있는 사람이 찾아오기 마련이다. 어, 이렇게 해서 가까운 사람을 존경하고 같이 더불어 어, 나눌 수 있는 그런 삶의 자세를 가져야지, 내 편, 네 편 가린다거나 너는 내 소유물이야 라고 생각을 하면 오산이다. 정말 착각 중에 착각이 바로 그런 것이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자, 너무 집착하거나 너무 소유하려고 하지 마시라 이 말씀을 드려봅니다. 청결. 네. 너무 집착하면 청결할 수 없습니다. 네. 정신적인 맑음, 영혼이 자유로움, 뭐 이런 것들은 집착하지 않고 물 흐르는 대로, 순리대로, 네, 근자열 원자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일. 젓가락처럼 평정을 유지하라. 시작. 십일. 젓가락, 젓가락처럼 평정을 유지하라. 평정은 마음의 평화입니다. 피스. 삶의 최고의 궁극적인 목적, 최고, 최고의 가치는 피스, 평화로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아무리 많으면 뭐예요? 네, 쫓기고 있다거나, 그죠? 마음이 불안하거나, 우울증에 빠져 있다거나, 공황장애를 가지고 있다거나, 그러면 무용지물이에요. 아무것도 필요가 없다고요. 마음의 평화, 마음의 안정이야말로 최고의 덕목이지 않겠는가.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할 때 이 말을 해서, 이 행동을 해서 내 마음의 평정이 깨진다면 그건 잘못된 것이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평정이 아니면 바라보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고 행동하지도 마라. 시작. 평정이 아니면 바라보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고 행동하지도 마라. 내 마음의 평화가 우선입니다. 아시겠죠? 내가 이 말을 해서 내 마음의 평정이 깨진다면 그 말을 해서는 안 되고 상, 그 말이 나가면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죠? 우격다짐이라든지 아니면 어, 그 다혈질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욱 하고 내지르잖아요. 그러면 관계가 깨지죠. 유리병처럼. 그죠? 그래서 그런 거를 절제할 수 있을 때 내 마음의 평정도 유지하고 어, 관계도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십일. 젓가락처럼 평정을 유지하라. 시작. 십일. 젓가락처럼 평정을 유지하라. 십이. 시비 걸지 마라 순결. 시, 시작. 십이. 시비 걸지 마라 순결. 옛날에는 순결이 최고의 덕목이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순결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네. 동거하다가 헤어질 수 있어요. 그죠? 음. 몸의 순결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생각되고 있다. <laughs> 좀 심하게 표현하면 스포츠처럼 성을 즐기고 있다. 어, 이렇게 해석이 돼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위험한 말이긴 합니다만. 그렇지만 마음의 순결은 더 중요하다. 지조. 그죠? 배신하지 않는 어, 그런 어, 지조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네. 시비 걸지 마라 순결. 십삼. 산산과 같은 보약은 겸손이다. 시작. 십삼. 산산과 같은 보약은 겸손이다. 최고의 덕목은 겸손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네, 삶의 최고 행복한 삶, 최고 성공적인 삶은 어떤 것일까요? 겸손한 삶이에요. 겸손하면 모든 것을 인정할 수 있어요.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측은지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해하게 돼요. 그래, 오죽했으면 그렇겠냐. 그러면 감사의 마음이 생겨요. 아, 그래도 나와 더불어 이 시대에 같이 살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감사.
감사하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남을 섬기고, 네, 나누고 봉사하는 삶을 살 수 있어요. 섬기고 나누고 봉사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최고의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고 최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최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성공하면 뭐 해요? 여기 오늘 행사 때문에 의원님이 한 분 계신데 조금 늦는다고 했어요. 그분은 여기 그룹 강좌 하시고 개인 코칭을 하시는 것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 섬기면 뭐 하고 싶은 거예요? 네, 배지 달고 싶은 거예요. 배지. 왜요? 네, 지역민을 위해서 대변해주고 또 민원을 해결해주고 뭔가 지역 발전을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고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정치가 시끄럽긴 해요. 그렇지만 정치인들을 너무 손가락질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를 끌어가고 이 사회를 끌어가는 것은 정치예요. 시끄럽긴 하지만 좀 조용했으면 좋겠지만 난 정치하는 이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대변하고 우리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고 네, 수건 사업을 풀어주고 민원을 네, 발로 뛰면서 해결해주는 그런 정치인들을 저는 존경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뽑아놓고 막 이렇게 어, 끌어내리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응원해주고 박수 쳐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박수 한번 쳐보실까요? 겸손해야 됩니다. 자, 십삼 개 덕목을 말씀드렸는데 이게 뭐죠? 내가 말하고자 하는 이론적 틀, 로직입니다. 로직. 자, 따라서 합니다. 키워드로 로직을 세워라. 시작. 키워드로 로직을 세워라.
키워드로 로직을 세워라.
프랭클린의 십삼 개 덕목 로직을 세웠습니다. 열세 개를 굳이 말해야 되나요? 안 하셔도 돼요. 전 세 가지만 뽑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아까 가장 높은 삶의 최고의 덕목과 가치는 뭐라고 했죠? 평정이라고 했습니다. 마음의 평화. 결국은 내 마음의 평화를 얻고 또 사람들의 평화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진정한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아까 얘기했죠. 겸손해야 됩니다. 그리고 절제력이 있어야 네, 정의로운 삶, 그리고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삶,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어, 엉망진창이 되겠죠? 네, 절제. 이렇게 세 가지를 뽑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감사, one, two, three, 감사. 시작. 감사, one, two, three, 감사.
감사, 쓰리 감사.
앞에 나와서 말씀하실 때 일단 감사하세요. 오늘 토요일 날 주말에임에도 불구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게 돼서 기쁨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벤자민 프랭클린의 십삼 개 덕목 중에서 세 가지 에, 삶의 지침이 될 덕목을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절제입니다. 두 번째는 평정입니다. 세 번째는 겸손입니다.
그걸 가지고 키워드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Self application. 따라서 하실까요? Self application.
Application.
내가 보고 내가 듣고 내가 깨닫고 내가 경험하고 내가 쓰러져 보고 내가 아파해 보고 내가 갈등해 본 것들을 토대로 자기화해서 말을 하는 것. 이게 스피치 하는 거의 모든 것입니다. 자, 키워드로 logic을 세워서 self application 하라. 시작. 키워드로 logic을 세워서 self application 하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키워드를
키워드로 logic을 세워서 self application 하라.
self application을 하라.
그래서 오늘 logic은 뭐예요? 벤자민 프랭클린의 십삼 개 덕목 중에서 여러분들이 삶의 지침으로 삼고자 하는 세 가지만 뽑아서 감사 one two three 감사의 틀에 넣어서 여러분들이 멋지게 스피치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리에서 모두 일어서 주시겠습니다.